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서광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수원시 장안구 연무동에 위치한 아파텔 현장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분양가는 삼억 오천백만 원, 실입주금은 칠천만 원 정도가 필요한 현장입니다. 전용은 이십오 점 오 평이고요. 한 개동 열네 개 층 팔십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주차장 컨디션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전기차 충전기 두 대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아주 좋아요. 광교 이마트나 롯데 아울렛, 갤러리아 백화점 등등 광교 대형 인프라를 차량 칠 분 정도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학군도 아주 풍부해서요. 유치원부터 창녕초, 창녕중, 수원외고, 경기대 수원 캠퍼스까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다 자리 잡고 있어요. 다만 현재 가까운 지하철역이 광교역으로서 버스를 이용하시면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이십육 년도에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역이 개통이 되기 때문에 이 지역이 역세권으로 변해요. 앞으로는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전실을 살펴보면 사이즈는 아주 여유로워요. 바닥과 측벽은 비앙코 카라 패턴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 앞쪽에는 하프장 그리고 거울이 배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전신경 있어서 스타일 체크하시기도 좀 편리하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신발장 네 칸, 가운데 미드웨이 박스 처리되어 있어서 소지품 보관하시는 것도 편리할 것 같아요. 자, 여기 일괄 소등 버튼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어, 방 두 개, 그리고 공용 욕실, 다용도실이 있고요. 쭉 들어오시면 이제 주방과 거실이 나옵니다. 자, 거실 폭도 적당하게 좋아요. 그리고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를 썼고요. 벽과 천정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텍스처가 살아있는 인테리어 보드로 시공을 하셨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템바보드로 이렇게 디자인 포인트를 주셨고요. 천정에는 우물형 천정으로 입체감을 좀 더 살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운라이트 조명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자, 소파는요, 이렇게 맞은편에 배치하실 때 사 인용 소파 아주 무난하게 배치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창호는 정남향으로 잘 설계가 되어 있고 영림의 입면 분할창을 시공하셨어요. 자, 거실은 이렇게 다 살펴봤고요. 이제 주방 쪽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식탁 자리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배치된 식탁은 사 인용이에요. 근데 뭐 한 육 인용 정도 놓으셔도 동선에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천정에는 이렇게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까지 다 한 번에 아우를 수 있고요. 예쁘게 식탁 등도 달아드렸어요. 그리고 주방의 전체적인 동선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자리 한 대, 뒤쪽으로 사각 싱크볼, 파세코 제품의 삼 구 인덕션, 후드, 레인지나 광파 오븐 넣으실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아래쪽은 메탈이고 위쪽은 화이트 톤이라서 좀 깔끔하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은 이쪽이에요. 어, 다용도실이 굉장히 커요. 아까 우리 냉장고 자리가 한 대였잖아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나 추가 냉장고를 이쪽에 두고 사용을 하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뭐 세탁기는요, 병렬 배치, 수직 배치 원하는 걸로 다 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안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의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죠. 면적도 괜찮아요. 퀸 사이즈나 킹 사이즈 침대 두셔도 전혀 좁지 않고요. 천정에 에어컨, 그리고 정남향에 창호가 있기 때문에 채광도 우수합니다. 그리고, 어, 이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요. 이렇게 공간 분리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도 어느 정도는 지금 샤워가 가능하도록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요. 세면대랑 양변기, 또 조명까지 이렇게 설치해 주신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공간 두 번째 방이에요. 네, 두 번째 방 사이즈도요. 뭐 자녀분 방으로 쓰시던 아니면 모자란 드레스룸을 쓰시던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다만 침실로 쓰실 때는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벽걸이 에어컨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옆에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는 방 사이즈가 균일하게 다 사용하시기가 좋네요. 침대 놓으시고요. 여기 책상 놓으시고요. 옷장 네 칸 정도 시공이 가능한 면적이에요. 모든 방이 침실로 사용하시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은 다르셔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공용 욕실입니다. 네, 공용 욕실은요, 좀 그레이 톤으로 분위기 있게 마감이 됐고요. 양변기랑 세면대, 선반 수건장, 그리고 안쪽에는요, 부스로 처리되어 있는데요. 면적이 여유로워요. 덩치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샤워 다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실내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내려가서 주차 공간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주차 공간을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일 층 같은 경우는 필로티 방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차장 입구에는 차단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전기차 충전 시스템 두 대 들어가 있고요. 택배 보관함도 설치되어 있어요. 나머지 주차장은요, 지하 일 층과 이 층에 아주 대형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하 일 층 주차장으로 와봤는데요. 지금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를 하시고 세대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엘리베이터 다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수원 지역에 굉장히 좋은 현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